안녕하세요. 먼저 리뷰할 에셋은 River Modeler입니다. 이 에셋은 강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기본적으로 물 shader와 강물 소리가 포함되어 있으며 물 거품이 표현되는 VFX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을 만들 때 따로 3D 도구를 이용하여 물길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 에셋을 이용하여 바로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물길이나 폭을 변경하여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기 위해 판타지 킹덤 에셋의 예제씬에서 물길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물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셋을 사용하기 위해선 먼저 object를 배치해야 합니다. Hierarchy 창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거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3D Object, Water, River를 선택합니다. 이와 같은 창이 나오게 되며 Yes 버튼을 클릭하면 강이 생성됩니다. 이 강을 배치하고자 하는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기본적인 물 shader가 적용되어 있으며 따로 물 shader가 있다면 그걸 변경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모양의 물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선 spline 도구를 이용해야 합니다. 에셋을 설치할 때 같이 설치되지만 만약 설치하지 않았다면 설치하시면 됩니다. 씬 화면 상단에 spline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서 편집 모드로 변경합니다. 그럼 해당 object를 보면 각 지점마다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지점을 선택하고 object를 이동시키는 것과 동일하게 하면 됩니다. 처음 지점을 강이 시작되는 지점으로 옮겨주고 나머지 지점들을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 물길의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길이가 짧아 추가해야 한다면 Spline Container component를 보게 되면 spline list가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지점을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물길을 하나씩 연결해서 이어주면 됩니다. 완만한 물길은 일반적으로 물이 흐르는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높이가 있는 물길은 물거품이 표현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이를 잘 확인하여 물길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길을 다 만들었다면 각 지점마다 물길의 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상단 아이콘에서 Scale Tool 버튼을 활성화하면 해당 지점의 폭을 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지점에 추가하길 원한다면 가운데의 검은 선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키고 왼쪽을 클릭하면 또 하나의 지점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지점마다 생성하여 폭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River Modeler component를 보게 되면 몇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Triangulation 설정은 mesh의 정점을 증가시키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물길의 정밀도를 높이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Turn 설정은 물이 돌게 되는 지점을 조절하여 자연스럽게 이어줄 수 있습니다. Flat 설정은 기본 간격에서 더 벌어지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값을 설정하게 되면 뻣뻣해지니 확인해가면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Displacement 설정은 평평한 물의 표면을 거칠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물 표면 아래 장애물이 있는 경우 물이 약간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연출이 필요할 때 설정하면 됩니다. 이를 통해 그냥 흐르는 물보단 자연스럽게 보이게 됩니다.
Foam 설정은 물의 거품을 표현하는 설정입니다. 다른 물 shader를 사용하고 있다면 해당 shader의 색상 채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Vertex Color 채널의 값을 선택해서 확인해야 합니다. 에셋에서 제공되는 물 shader와 퍼블리셔가 판매하고 있는 Stylized Water는 알파 채널을 선택하면 됩니다. 각 값을 조절하여 거품이 연출되는 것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Transparency 설정은 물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설정하여 자연스러운 연결이나 시작되는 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거품 연출이 필요하다면 VFX를 추가하면 됩니다. Hierarchy 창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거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Effect, River VFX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먼저 원하는 지점을 표현하기 위해 Splash를 선택하겠습니다. 생성하고 나면 해당 component의 River 설정이 비어 있습니다. 여기에 적용하고자 하는 강을 드래그하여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거품이 표현되며 사물이 부딪히는 곳이나 원하는 곳에 배치하면 좋은 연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Component를 보게 되면 Cull Distance 설정이 있는데 이 설정을 체크하게 되면 거리에 따라 VFX가 활성, 비활성 되게 됩니다. 적당한 거리를 설정하고 멀리 벗어나게 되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이 낙하되는 지점에 자동으로 표현하고 싶다면 Cascader를 선택하면 됩니다. 앞서 방법과 동일합니다. 보면 낙하되는 지점에 자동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편합니다. 다음으로 강이 흐르는 소리를 설정하겠습니다. 해당 S 폴더의 prefab 폴더를 보게 되면 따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VFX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드래그하여 배치해도 됩니다. 이 Audio도 VFX와 동일하게 전체 배치할 것인지 선택적으로 배치할 것인지 정할 수 있습니다. 전체 배치하기 위해 Cascade를 드래그하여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VFX에서 설정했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Audio를 확인해보면 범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범위 내에 들어오게 되면 오디오가 들리게 되고 벗어나면 들리지 않게 됩니다. Min 값의 범위가 최대로 크게 들리는 소리이며 max 범위 안으로는 서서히 들리게 됩니다. 실행해서 확인해보면 해당 범위에 따라 소리가 들리는 볼륨이 다르게 들리게 됩니다. 강을 쉽게 만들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강을 만드는 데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 에셋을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LUMINA GI 2024 에셋입니다. Voxel 기반의 실시간 조명을 구현하는 에셋입니다. 실시간으로 빛을 표현하기 때문에 따로 reflection probe나 baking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픈된 환경에서는 차이점을 크게 확인하지 못하지만 실내와 같은 공간을 보게 되면 그 차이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자신만의 설정을 찾는데 다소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미리 설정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를 선택하여 사용하거나 수정하여 자신만의 연출을 구현하면 됩니다. 단점으로는 윈도우 데스크톱 개발만 지원되기 때문에 맥 OS나 모바일 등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URP만 적용 가능한 부분이니 현재 개발하는 방향과 맞는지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설치와 속성에 대한 문서는 되어 있지만 빛과 관련된 부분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자세한 설명이나 영상이 없기 때문에 많은 예제신을 보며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상세한 설정에 관해 잘 모르시겠다면 해당 퍼블리셔의 디스코드에 가셔서 문의하시는 것이 빠를 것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셋을 설치하고 몇 가지 설정을 해야 합니다. 에셋이 설치된 폴더를 보게 되면 LUMINA URP 파이프라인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render pipeline을 적용할 수 있는 설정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면 여기 있는 설정을 사용하면 됩니다. 전체 설정은 LUMINA라고 적혀 있으며 기본 설정은 미니멀을 적용하면 됩니다. 이를 적용하는 방법은 상단 메뉴에서 Edit, Project Setting 창을 열어줍니다. 그래픽에서 Default Render Pipeline 설정을 변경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Quality의 Render Pipeline Asset 설정에서도 동일하게 변경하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카메라 설정도 해줘야 합니다. Main Camera Object를 선택하고 Component에서 렌더링 설정을 선택합니다. 여기선 기본을 설정하면 되지만 따로 설정하신 거라면 해당 설정을 선택하면 됩니다. 기본 렌더링 설정을 확인해보면 문서에 나와 있는 것과 동일하게 기본적인 세팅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되어 있지 않다면 문서에 나와 있는 설정과 동일하게 설정하셔야 합니다. 렌더링 Feature에서 추가적으로 등록할 수 있으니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여기서 추가하면 됩니다. 화면에서 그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Post Processing 설정을 해주는 것을 권장합니다. 볼륨 설정을 선택하면 다양한 예제에 따른 profile이 있으므로 이 중 하나를 선택하셔도 되고 따로 만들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에 component를 추가해야 합니다. Add Component 버튼을 클릭하고 LUMINA를 검색해서 추가합니다. Preset 설정에서 다양한 설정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어 원하는 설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개별적으로 설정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 설정 중에서 선택하고 따로 수정을 하여 원하는 설정을 하는 것이 편합니다. 이렇게 화면이 검게 표시된다면 Half Resolution에 체크 해제하면 정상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너무 많은 설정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문서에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번역해서 확인하시거나 값을 조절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빠를 것입니다. 오픈된 공간에서 확인을 하면 크게 변화된 모습은 확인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기본 화면을 확인하려면 Component에서 Disable GI 설정에 체크하면 확인 가능하며 해제하면 적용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적용해줘야 하는 것은 라이트를 등록해야 합니다. Sun 설정에 Directional Light를 드래그하여 추가하면 됩니다. 보통 캐릭터 이동 시 카메라 이동에 따라 보이게 되므로 Follow Transition 설정에 메인 카메라를 드래그하여 추가합니다. 기본 설정은 이렇게 하면 모두 끝납니다. 세세한 설정은 하나씩 확인하며 설정해야 하지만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Environment 설정에서는 빛이 비치는 강도와 산란되는 빛의 색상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dvanced 세팅에서 Contrast 설정의 값을 조절하면 빛의 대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5의 배수 단위로 변경되는 것 같은데 이 설정에 따라 아래 GI 설정도 같이 재조정하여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Approximation 모드는 Geometry shader를 사용하지 않고도 voxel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편집 모드가 아닌 재생 모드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Use BIRP Renderer는 유니티의 기본 빌트인 render pipeline을 사용할 것인지 설정하는 것입니다. URP에서 사용할 수 있게 설정하는 것이므로 적용하려면 체크 해제하면 됩니다. 조명에 관련되어 많은 설정을 확인해야 하는데 이와 관련되어 데모 씬이 많이 있으므로 하나씩 확인하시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에셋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LUMINA 에셋 같은 경우 많은 테스트를 해봐야 하기에 짧은 시간 많이 알려드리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에셋을 구매하시는데 많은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